네, 이번 섹션은 보너스 섹션이고요. Venture capitalist라는 직업에 대한 내용입니다. 먼저 일단 벤처캐피탈 업에 대한 정의가 먼저 필요한데, 벤처캐피탈은 크게 나눠보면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돈을 모으는 것, 모은 돈을 투자하는 것. 근데 특히 벤처캐피탈이라는 비즈니스가 처음 생긴 게 그 초기 단계에 있는 회사들의 리스크를 지고 투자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돈을 모으는 것보다는 오히려 좋은 회사에 투자하는 것이 그 업을 정의하는 데 있어서는 조금 더 중요도가 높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회사를 찾아 투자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문제는 좋은 회사는 언제나 투자하고자 하는 곳들이 되게 많습니다. 좋은 회사는 항상 소수고 돈을 가지고 있는 투자자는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좋은 회사를 내가 어떻게 찾을 것이냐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좋은 회사를 찾았는데 그 좋은 회사 문 앞에서 줄 서서 기다리고 있는 수많은 투자자들 중에 왜 내 돈을 받아야 되는지를 설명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마케팅 관점에서 또 살펴보면 이렇게도 나눌 수 있습니다. 좋은 회사를 내가 일일이 다 찾으면서 돌아다닐 것이냐, 아니면 좋은 회사가 나한테 찾아오게 만들 것이냐, 즉 푸시 마케팅을 할 것이냐, pull 마케팅을 할 것이냐의 차이가 좀 있는데요. 문제는 좋은 회사라는 것은 좋은 회사가 도대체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가 창업을 결심을 하고 어떤 사람들이 같이 모여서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를 투자자가 어떻게 다 알 수 있냐라는 거죠. 사실 따라서 좋은 회사를 내가 일일이 잘 찾아가지고 찾아가는 발품을 파는 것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그게 일정 지점을 넘어서게 되면 어떻게 하면 좋은 회사가 투자에 대해서 떠올렸을 때 나를 떠올리게 할 수 있을까? 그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pull 마케팅 관점에서 벤처캐피탈 업을 정의할 수 있고요. 따라서 저는 벤처캐피탈은 브랜드 비즈니스라고 생각합니다. 돈을 필요로 하는 좋은 회사가 머릿속에 누구를 찾아갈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한 세 손가락 안에 어떻게 하면 우리 회사 또는 나를 떠올릴 수 있을까? 그게 되게 만드는 것이 사실 벤처캐피탈 업의 가장 본질이고, 좋은 회사를 찾아서 투자를 하게 되면 좋은 투자 수익을 만들 수 있게 되고, 좋은 투자 수익을 만들게 되면 돈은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따라서 모든 거의 출발점은 좋은 회사를 찾아내는 것인데, 내가 일일이 다 찾아낼 수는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그 사람들이 나를 떠올리게 할 수 있을까? 그 사람들의 머릿속에 내가 투자를 유치해야겠다라고 생각했을 때 컨택하고 싶은 사람 세 손가락 안에 내가 들어갈 수 있을까? 이것이 가장 중요하고 이것이 벤처캐피탈 업의 본질이다라고 봅니다.